이번 시간에는 정보 윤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정보화 시대에 인터넷이 일상생활의 필수가 되면서 사람들이 사이버 세상에서 지켜야 할 부분이 강조되기 시작했어요. 사이버 공간에서 활동할 때 우리는 여러 개인 정보를 입력해요. 이런 정보는 우리를 식별하기 위해 사용해요. 개인정보 보호는 우리의 중요한 권리예요. 이를 잘 보호하지 않으면 누군가 우리의 정보를 사용해 해를 끼칠 수 있어요. 그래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사이버 공간에서 개인정보를 입력할 때 주의해야 해요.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에서만 정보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는 자주 변경하며 보안에 강한 비밀번호를 사용해야 해요. 사이버 공간에서 만난 모르는 사람에게 함부로 내 정보를 주어서도 안 돼요. 또한 사이버 중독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해요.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적절한 시간을 지키고 온라인 게임에 과도하게 빠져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. 스크린 타임을 줄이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더 건강한 삶을 살도록 다짐해요. 인터넷 중독 진단 검사 등을 통해서 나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올바르고 즐거운 사이버 생활을 즐기기 위해 개인정보를 소중히 하고 사이버 중독을 예방해요. 이번 시간에는 정보 윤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